안녕하세요. 달려라 꿀돼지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액체 괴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예, 시작은 못 보여드리고요. 그 점 죄송하고요. 일단 준비물은 물, 일반 물이에요. 섞을 거와 섞을 통, 그 다음에 물풀, 그 다음에 젤리몬스터인데 전 이 젤리몬스터로 사용했고요. 예전엔 이 젤리몬스터로 사용했는데 한 가지로만 사용하면은 색깔이 거의 비슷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런 색깔을 사용했어요. 근데 여기 있는 색깔이 네 가지 색깔이 있는데 오늘은 음, 빨간 색깔로 사용하려고 해요. 빨간색 소량을 사용하려고 해요. 아, 그리고 아이고, 이거는 양이 조금 적기 때문에 얘랑, 얘랑 빨간색이랑 좀 적, 섞어서 사용할 거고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액체 괴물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 물을 섞을 통에다가 담아주세요. 그리고 젤리몬스터를 소량을 꺼내줍니다. 전 주황색과 빨간색을 준비했고, 방금 말한 것처럼 빨간색과 주황색을 준비했고요. 어, 약 주황색은 약 이 정도 준비해주시고요. 빨간색은, 어, 빨간색은 좀 더 소량을 넣어줄 건데 거의 일 대일 비율인데, 아, 이 대일 비율이에요. 저는 이렇게 한 가지 색깔만 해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색깔을 섞, 섞어주셔도 돼요. 그러면 색깔이 약간 주황색빛 나면서 빨간색빛도 나는데 저는, 어, 빨간색을 좀만 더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색깔이 어느 정도 이렇게 되셨으면은 물에다가 이제 완전히 액체 괴물을 녹여줄 거예요. 액체 괴물을 완전히 녹여, 이렇게 계속 계속 섞어가며 녹여주세요. 계속 섞어주며 녹여줄게요. 네, 다 녹여주고 왔는데요. 저는 도중에 하다가 어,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은근 잘 안 녹더라고요. 저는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정도 돌렸더니, 돌리고 그냥 어느 정도 섞어주니까 그냥 이렇게 잘 녹더라고요. 자, 이제 이 액괴 완전히 그 녹인 물을 다른 통에다 담아줄 건데요. 이렇게 다른 통에다가 덜어준 후에 진짜 휴지로 닦아주세요. 그 액괴 녹인 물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있지 않게, 있지 않게 휴지로 좀 닦아주세요. 휴지를 이렇게 닦아주시고 그다음에 물 진짜 소량을 넣어주세요. 이만큼. 아이클레이 이런 뚜껑에도 담길 수 있는 물이에요. 이런 소량의 물에다가 물풀을 넣어줄게요.
물풀도, 물풀은 음, 약 이 정도 넣어줄게요. 물풀은 약 이 정도 넣고 계속 계속 섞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소다를 넣어줄게요. 이 물과 잘 섞였을 때 그 다음에 소다를 넣어주세요. 섞지도 않고 바로 소다를 넣어주면 뭉치긴 뭉치지만 어, 그냥 이렇게 물과 같이 섞였을 때 소다를 넣어주는 게 가장 더 좋은 거, 좋다고 생각해요. 소다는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보이실 수, 여기 하얀 게 소다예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아, 소다를 너무 소량 넣은 것 같으니까 좀만 이렇게 넣어 더 넣으시고요. 저는 이 정도 넣었어요. 이 정도 넣고 계속해서 한번 섞어볼게요. 어, 네, 다 섞어주고 왔는데요. 저는 중간에 물풀과 소다를 아주 조금씩 추가로 넣었어요. 자, 이 정도 됐으면 끈적끈적하고 되게 걸쭉하게 되었으면은 어, 아까 옆에다 두었던 액괴를 완전히 녹인 물을 여기다 넣어줄게요. 다 넣어주세요. 다 넣어주시고 계속 계속 섞어줄게요. 그러면 언젠간 이렇게 뭉치게 되거든요. 한번 계속 계속 섞어주고 와볼게요. 네, 그냥 계속 계속 섞어만 주시면은 이렇게 되세요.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더, 젓다가 날라갔어요. 이거 한번 바닥에다가 공기가 잘 통하는 바닥에다 쏟아볼게요. 이렇게 바닥에다가 쏟아, 쏟아주시면은 얘가 공기가 잘 통해가지고 더 금방 잘 뭉치고 해가지고 좀 좋은 것 같, 이런, 이 방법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잠시만 냅두시면은 얘가 이렇게 해도 어, 지금은 손에 묻는데 잠시 냅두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아, 그 한 이, 삼 분 정도 냅둔 것 같은데 이렇게 섞고 비비고 찍고 내리찍고 막 이렇게 하는 거를 반복적으로 하면은 이렇게 좀 약간 책상에 붙긴 붙지만 얘가 젤몬이라서 약, 젤몬으로 만든 거는 약 거의 다 이렇게 책상에 붙는 것 같은데 안 묻을 때도 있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그 방금 만든 거는, 아니, 아니, 바로 만든 거는 그 젤몬으로 방금 바로 만든 거는 이렇게 책상에 좀 묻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도 손에 묻지 않고 이렇게 내 손가락 이렇게 해도 이렇게 손에 전혀 묻지 않아요. 지금 제가 밴드를 붙이고 있어서 이쪽은 밴드에도 안 묻고요.
이렇게도 전혀 안 묻어요. 어쨌든 어, 되게 완성적인 액괴를 만든 것 같아요. 어, 이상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조, 마지막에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